지난달 5일 방위사업청은 보도자료를 내고 신형 30mm 차륜형 대공포가 시험평가 결과 군의 요구 기준을 모두 충족하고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혔다. 30mm 차륜형 대공포는 기존에 사용되던 육군의 20mm 발칸포를 대체하는 무기로 국내 최초로 차륜형 장갑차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 20mm 발칸포는 분당 1000발 혹은 최대 3000발의 포탄을 소나기처럼 쏟아내는 기관포로 잘 알려져 있다. 발칸은 로마 신화 속 불과 대장일의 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전투기의 기총으로 개발된 20mm 발칸포는 미군에 의해 비행기 잡는 대공포로도 주목을 받았고 1967년부터 미군에 배치되기 시작한다. 우리 군은 1973년 최초로 미군원을 통해 M167 견인 발칸포를 도입하게 된다. 도입과 함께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M167 견인 발칸포의 국산화를 추진했다. 그러나 핵심 장비인 레이더를 비롯한 사격 통제 장치는 당시 국내 기술 수준으로 개발이 불가능해서 결국 한미 공동 생산 방식으로 만들어진다. 1975년까지 도입된 M167 견인 발칸포는 국가 중요 시설의 대공방어에 사용되었으며 이후 성능이 향상된 국산 KM167A1 견인 발칸포를 야전에 배치 운용하게 된다. 1980년대 중반에는 한국형 장갑차인 K200에 20mm 발칸포를 탑재한 K263 자주발칸포가 개발되었으며 지금도 기계화 부대의 대공포로 사용되고 있다. 이번에 개발 성공한 30mm 차륜형 대공포는 자체는 육군에 배치 중인 포병 전투용 K808 차륜형 장갑차를 사용했고 포탑에는 30mm 기관포 2문과 추적 및 조준 장치를 장착했다. 비록 발사 속도는 기존 20mm 발칸포에 비해 느리지만 사거리가 1.6배 늘어나고 스스로 이동이 가능한 자주대공포로 개발돼 기동부대와 함께 방공작전 지원이 가능하다. 또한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이 도입되어 방공지휘 통제 경보 체계 등 사격 통제 체계와 연동하여 실시간 작전을 할 수 있다. 연동 불가 시에는 포탑에 장착된 전자광학 추적 장치로 자체 표적 통지를 할 수 있다. 이 때문에 기존 20mm 발칸포 대비 주야간 전천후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명중률도 대폭 향상되었다. 30mm 차륜형 대공포는 화력운용 분석 모델 전투 실험 모의 분석 결과 임무 수행 능력이 현재보다 약 4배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또한 20mm 발칸포와 달리 운용 인력의 절반 이하 적중대 기준 48명에서 18명으로 운용이 가능해 미래 군구조 개편에 따른 운용 인력 감소에도 대비할 수 있게 되었다. 2015년 6월부터 550억 원을 투자하여 한화디펜스, 한화시스템과 개발에 착수한 30mm 차륜형 대공포는 주요 방산업체 5개 사와 중소협력업체 200여 개 사가 참여했다. 이 밖에 국산화율이 95% 이상으로 국내 방산업계 활성화와 관련 일자리 창출 등 경제적 파급 효과도 예상되고 있다. 유튜브 채널 KRTV 뉴스.
본 포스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요관심 표현해주세요. 004수 30mm 차륜형 대공포 최초 양산 착수. 방위사업청은 6월 24일 한화디펜스 주식회사와 2,500억 원 규모의 30mm 차륜형 대공포 최초 양산 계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양산에 착수한다고 밝혔다. 30mm 차륜형 대공포는 노후화된 육군과 공군, 해병대에서 장기간 운용 중인 구형 대공포 발칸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되었다. 한화디펜스 주식회사가 2015년부터 2019년까지 5년간 연구 개발하였으며 시험평가를 거쳐 군의 요구 기준을 모두 충족하여 지난 1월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최초 양산 계획을 확정하였다. 최초 양산된 30mm 차륜형 대공포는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전력화할 예정이다. 30mm 차륜형 대공포는 사거리가 기존의 발칸의 1.6배인 3km 이상으로 늘어났으며 차륜형 장갑차를 차체로 활용하여 개발됨에 따라 기동부대와 함께 방공작전이 가능하고 개발 비용과 운영 유지비도 절감할 수 있다. 특히 30mm 차륜형 대공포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전자광학 추적 장치는 한화시스템 주식회사에서 국내 기술로 최초 개발하여 유사무기 체계에서 운용 중인 해외 도입품 대비 자체적으로 표적을 탐지, 추적하여 사격이 가능하도록 성능을 향상했고 단가도 1월 3일 수준으로 비용을 절감하였다. 운용인력 역시 기존 발칸과 비교하여 중대 기준 48명에서 18명으로 운용이 가능해져 미래 전장 환경에 맞는 명실상부한 저비용, 고효율의 대공포라 할 수 있다. 이번 양산 사업은 한화디펜스, 한화시스템 주식회사 등 주요 5개 방산업체와 중소협력업체 200여 개 사가 참여하고 국산화율 또한 95% 이상으로 방위산업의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해외 무기 발전 추세를 반영하여 기동성이 향상된 차륜형 대공포를 개발함으로써 향후 수출도 기대되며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단거리 유도탄과의 복합화 등 성능 개선도 가능하다. 방위사업청 안효근 유도무기 사업부장은 30mm 차륜형 대공포의 양산으로 기동성이 향상된 신속 대응으로 적어도 공중 방위 능력 향상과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방위산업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밝혔다. 대공포의 미사일 결합 두산 DST, 신대공무기 개발. 국내 업체들이 구경 30mm 쌍열 자주대공포 비호와 휴대용 대공미사일 신궁을 결합해 대공방어 능력을 키운 비호복합을 개발했다. 두산 DST는 LIG 넥스1, 삼성탈레스 등과 공동으로 비호에서 신궁 미사일도 쏠 수 있는 비호복합 무기체계를 개발해 내년 하반기 양산에 들어간다고 2일 밝혔다. 비호복합은 자주대공포의 포탑 양쪽에 각 2기의 신궁을 장착했다. 두산 DST는 이번 주 중 방위사업청과 2014년도 30mm 복합 대공화기 1차 양산 계약을 맺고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다.
국내에서 표적 거리에 따라 포와 유도탄을 선택해 발사할 수 있는 복합 대공화기가 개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유도탄은 대공포보다 유효사거리가 길지만 대공포는 유도탄에 비해 교전 반응 시간이 짧다. 비호복합은 돌발 표적이나 근거리 표적은 대공포로 제압하고 대공포의 교전 범위 밖에 있는 비행체는 유도탄으로 대응한다는 작전 개념에 따라 개발됐다. 비호 대공포에 신궁 미사일 발사기와 구동장치, 전원 공급기 등을 설치하고 기존 사격 통제 장치에다가 신궁의 미사일 통제 기능도 추가했다. 비호복합은 표적의 고도와 방향, 거리를 고려해 운용자에게 어떤 무장을 골라 운영할지를 권고하는 무장 추천 기능을 갖추고 있다. 3km 이상 떨어진 목표물은 신궁으로 대응한다. 명중하지 못하면 즉각 자주포로 타격할 수 있다. 두산 DST 관계자는 해외 유사무기와 비교할 때 성능과 가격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며 현재 외국과 수출 협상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다. 하이브리드형 무기 체계로는 이스라엘 마흐백과 미국 브래들리 라인베커, 러시아 판시르 S1 등이 손꼽힌다. 비호 자주대공포 인도 판매 가능성 제기, 수출 성사될까? 우리 군의 저고도 방어를 책임지게 될 30mm 비호 복합 대공화기의 인도 수출 가능성이 제기돼 성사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11일 영국의 군사 전문지 제인스는 두산 DST가 신형 하이브리드 비호 자주대공포를 아시아에 홍보하고 있으며 최근 인도 정부의 이동식 대공방어 시스템 도입 과정에서 최종 후보군에 포함됐다고 보도했다. 2000년대 들어 군 현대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인도는 기존의 노후한 무기체계를 일신하면서 자국 방위산업 진흥을 위해 50% 이상을 국내에서 생산하도록 하는 Made in India 정책을 중시하고 있다. 인도군의 저고도 방공 시스템인 40mm 보포스 대공포는 노후한 데다 정확도도 떨어져 새로운 방공 시스템 구축이 요구돼 왔다. 하지만 인도 특유의 관료주의에 따른 사업 절차 지연으로 빠른 의사결정이 어려울 수 있어 섣부른 기대를 하기는 이르다는 지적도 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1983년부터 9년에 걸쳐 개발한 비호는 유도무기를 제외하면 국내 최초로 자체 기술로 설계되고 종합군수 지원까지 고려해 개발됐다. 장갑차에 장착된 열추적 장치와 탄도계산 컴퓨터로 공중 표적을 17km 거리에서 자동 탐지한 뒤 유효사거리 3km 이내에 들어오면 격파한다. 한 발, 5발, 10발, 20발의 선택이 가능하며 1분당 분당 600발을 발사할 수 있다. 비호의 쌍열포는 스위스 오리콘사의 K12 30mm 쌍열포를 국산화한 모델이다. 비호는 1996년 초도 양산에 들어가 1999년 체계가 완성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다. 대공 레이더와 전자광학 추적 장치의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 개발이 지체됐다. 그 결과 개발 당시에는 첨단 무기였지만 지금은 시대에 뒤떨어진 무기가 되어버렸다. 이에 따라 등장한 것이 바로 30mm 복합 대공화기 하이브리드 비호다. 비호 자주대공포에 신궁 휴대용 대공미사일을 결합한 복합 대공화기는 사거리가 짧은 대공포의 취약점을 휴대용 대공미사일로 보강한다. 기관포 사격으로 인해 발생하는 격렬한 진동 속에서 미사일을 정확히 유도하는 과정이 까다로워 실용화에 성공한 미국과 러시아 등이 이 분야의 기술을 선도하고 있다. 군 당국은 30mm 복합 대공화기를 양산해 육군 기계화 부대를 중심으로 배치할 예정이다. 적어도 방공망 강화와 방산 수출 증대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와 더불어 기동사단으로 재편되는 전방위 보병사단과 공군기지 등에는 3년 후까지 두산 DST 주도로 500억 원을 투입해 개발될 예정인 30mm 차륜형 대공포 300여 문이 배치된다. 차륜형 대공포의 사거리는 3km 이상이다. 1.8km에 불과한 기존 발칸포보다 더 길다. 야간 발사가 제한되는 발칸포와는 달리 주야간 표적에 대한 자동 추적이 가능하다. 사격 통제 시스템을 활용해 표적의 거리와 고도, 속도 등을 자동 산출, 정밀 사격을 할 수 있도록 개발될 예정이다. 이에 따라 명중률이 발칸포보다 4배 이상 높아질 전망이다. 트럭으로 견인되는 발칸포에 비해 신형 대공포는 바퀴가 달린 차량 위에 부착돼 신속히 움직일 수 있다.